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루윈입니다. 오늘은 돈금술사 빌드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먼저 그웬돌린, 이게 중간 난이도기 때문에 그웬돌린을 먼저 지을 수 있어요.
Incredible!
인크레더블 약간 끊기는데, 자, 여기까지. 그리고 다트까지 지어주고 합시다. 제가 왼쪽에 타워들을 짓는 이유가 이 돈금술사 빌드는 이 납을 금으로 바꾸는 효과를 이용해서 돈을 왕창 버는 빌드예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납이 나온 걸 다 연금술사로 처리해서 그걸 돈을 불려서 하는 빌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짓는 거고요. 그래서 이 빌드의 장점은 약간 소리가 끊기는데? 굳이 먼저 돈타워를 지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바나나 농장을 빠르게 지어가지고 막 돈을 불리려고 막 빌드를 깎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좀 안정적이에요. 대충 초반 돈은 그냥 아 뭐 이거 지을까 하면서 지어도 좀 여유롭게 막아지는 편입니다.
Can I help you?
녹스가 약간 불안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자, 요 위치에 지어주고요. 이번에 연금술사 그리고 A라인이 좀 너프가 됐잖아요. 사실 지속시간도 좀 깎이고 이래가지고 약간 D 약간 약해진 느낌인데, 마법사 원숭이가. 마법사 원숭이 A라인 2tier에 공격력이 두 겹, 그러니까 2가 되는 효과가 있어요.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닌자하고의 이제 큰 차별점인데, 얘는 자체적으로 공격력이 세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그냥 뭐 연금술사 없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 혼자서도 강하다, 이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자, 나비 처음 나온 라운드가 28라운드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좀 이 연금술사를 돈금술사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초반 좀 여유 있어. 마력수달까지 먼저 찍어주고요.
This is incredible!
지을 거 다 짓고 그 다음 연금술사 지어도 돼. 여유 있어, 여유 있어. 28라운드까지 여유가 계속 있어요. 그냥 여유로워 그냥. 뿅뿅. 그리고 마법사 원숭이 좀 귀엽잖아요. 제가 옛날부터 약간 마법사를 좋아하긴 했어. 지금은 그리고 좀 뭔가 마법사 원숭이 약한 것 같은데요? 닌자였으면 다 잡았을 텐데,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마력수달 찍고 난 다음부터는 약간 얘기가 달라져요. 사거리가 이 정도잖아요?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야, 장난 아니야. 마법사 원숭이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완전 좋아. 그냥 응? 약간 아저씨 같았다 방금. <laughs> 뜬뜬 빰빰빰 슉슉.
자, 지금 1300 뭐였죠? 사거리 증가된 거 보이시나요? 거의 뭐 2배 가까이 증가해요. 지금은 약간 일부러 여기 걸치게 지었습니다, 위치를. 그러니까 돈금술사 여기 지을 거기 때문에 돈금술사 돈을 좀 파먹고 많이 좀 얻어먹고 한 90라운드쯤 되면은 이제 여기다 마을도 짓고 연금술사도 붙여주고 이래갖고 사거리를 증가시켜서 전체적으로 영향력을 높일 건데, 그 전까지는 약간 좀 마법사가 오른쪽 여기는 일부러 못 때리게 돈금술사가 납을 다 때리고 막 잡고 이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원숭이 세트까지 먼저 올려주고요. 28라운드에 납이 처음 나오죠. 그 전까지는 뭐 좀 여유가 있어. 얘는 진짜. 여기 지어주면 되나? 여기 지어주자 처음에. 자, A라인 쪽으로 강한, 아니 C라인 쪽으로 28라운드까지만 지어주면 돼요. 여유 있어요.
Eureka!
뜬뜬뜬뜬 500원 좋고요. 보라색이 언제 나오더라? 그전에는 이제 드루이드 하나 지어주긴 해야 되는데. 자, 캐몬은 얘가 볼 거고. 뜬뜬. 아예 기억이 안 나요. 예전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아, 보라색이 지금 나오네. 잠깐만, 지금 지어놔야겠는데. 됐고요. 딴딴 빰빰빰빰. 딱 이러면 딱 맞네요, 돈이. 자, 1000원. 이제 납을 이제 50원으로 바꿔줍니다. 보시면 알아요. 뚠뚠뚠. 자, 납 나옵니다. 납 나와요. 자, 50원, 50원, 50원. 야, 돈 너무 잘 벌어.
This is incredible!
준비 다 했죠. 보라색도 이제 준비 다 끝났고. 그리고 얘가 짤풍을 잘 잡아요. A3 tier가. 또 마법사 원숭이에. 아, 50원, 50원, 50원. 지금 딱 여유가 있다? 그러면 이제 C라인을 탑니다. 그러면 이제 납만 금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풍선들도 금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지워주고. 자, 지금 이렇게 황금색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이 황금색으로 바뀐 풍선들이 돈을 더 주는 풍선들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못 보는데. 자, 그 다음 하나 더.
진짜 얘네 두 개 지으면 돈 엄청 잘 벌거든요. 자, 하나 더 지어주고. 이게 돈타워들보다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써보니까 막상 이게 5라운드밖에 안 남았는데 돈이 너무 잘 벌려갖고 써보니까 미쳤어. 이게 오른쪽 왼쪽을 구분해야 된다라는 단점만 빼면은 거의 역대급이야.
Eureka!
유레카. 2750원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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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돈을 더 벌고 싶어. 좋아요. 자, 두 마리 이거까지 찍어주고. 아, 이 황금으로 바뀌는 거 보세요, 얘네들. 와, 너무 좋아, 돈. 딴딴딴딴. 돈이 최고야. 강한. 돈 벌리는 속도 보세요. 돈 벌리는 속도. 이거 덕분에 A4 tier가 나올 겁니다. 돈이 딱. 부족한 거 하나 팔아야지 뭐 별 수 없지. 안 나오나 돈이 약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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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동차 끊어자. 아, 돈이 약간 모자르네. 잠깐만. 뭐 딱 얻을 수 없나?
Can I help you?
300원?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좀 아쉽긴 한데 이게 40라운드까지 이 A4 tier가 안 나오면 얘를 못 잡아요, 결국.
Very flammable.
얘 모압 추뎀이 있거든요, 이 마력 스파이크에. 자, 좋습니다. 그래도 다시 지어주죠. 그 다음 돈타워는 좀 뭐 지었다 파는 게 좀 살짝 아까웠긴 한데, 약간 돈타워를 지었다가 파는 거는 다른 타워를 지었다 파는 것보다는 손해가 아니죠.
Eureka!
오히려 이득이지. 돈을 그 사이라도 조금 벌어주니까. 캐모를 못 보는 게 단점이구나. 자, 지금이 딱 돈 벌기 딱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이럴 때 마을을 하나 집어넣을 생각이니까 돈타워를 또 추가해줍니다. 아, 돈타워 3개. 돈금술사 3마리. 그냥 진짜 고물을 진짜 완전히 그냥, 와, 돈 너무 잘 벌려. 아, 잠깐, 근데 이거 캐모 이거 뭐야?
와, 보라색 때문에 위험할 뻔했네. 케어 보라색이 갑자기 나오네. 일단 돈금술사 4마리 갈 거다. 자, 그리고 아, 돈금술사 4마리 너무 좋아요. 말도 달아줘야지. 이거 camo까지 봐갖고 돈 더 벌자. 오, 좋아 좋아 좋아. 돈 벌어 돈 벌어 돈 벌어. 미쳐버렸고. <laughs> 완전히 돈미새가 돼버렸네. 아, 너무 잘 벌어요 돈을 이러면. 자, 여기다가 그러면 또 여기도, 여긴 그거 지어주자. 아, 이거 때문에 렉이 좀 걸리는데 이 타운까지 지어갖고 진짜 돈을 최대화합시다. 63라운드까지는 여유가 좀 있잖아요 저희가. 완벽한 돈에 미쳐보자 그냥. 와우. 왼쪽에서 때리면 돈 타워가 또 추가 캐시. 이야, 씨. 와우. 근데 이게 언제까지고 계속 좋은 건 아니고요. 써보면 이제 보합이 주류가 나오기 시작한 80라운드부터는 약간 얘네가 좀 힘을 빠져요. 근데 그때까지 바짝 벌면 되지. 그럼 보통 1tier가, 그러니까 5tier 타워가 나오는데 63라운드 전까지 나오기 좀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빌드를 타면은 그게 쉽게 나와. 바짝바짝 땡기는 거죠. 진짜 바짝바짝 땡기는 거예요, 이건 진짜. 여기도 이거 지어주자. 이거 완전히 돈에 미쳐버리자. 나중에 다시 팔면 되기 때문에 10,000원씩 돌려주거든요. 63라운드 전까지만 돈을 계속 벌면 돼. 야, 금빛으로 빛나는 고무들을 봐라. 사실 세라믹이긴 하지만.
아, 렉이 살짝 걸려요. 아, 너무 너무 금빛 이 많은 돈에 지금 미쳤어. 지금 컴퓨터도 약간 <laughs> 맛이 가고 있어. 그리고 캐물을 보는 거를 여기다 지어야겠다. 아, 아니다. 이거 잘못 지은 거다. 이건 범위 증가를 찍고 마을 하나 더 지었어야 되는구나, 여기다가.
Flammable.
그 전에 일단 5tier부터 뽑읍시다. 나중에 다시 짓던가 해야겠다. 이거 돈이 아깝네. 왜 마을이 두 개가 필요하냐면, 하나는 이제 A라인, 아니 B라인이 타야 되거든요. B라인 타갖고 그걸 추가하긴 해야 돼. 이제 다 풍선 종류 상관없이 때리는 거 하나 찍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5tier 58라운드 나왔습니다. 진짜 초고속으로 나오죠. 아니, 돈에 관련된 건 다 지었으니까 빨리 나올 만도 하지. 일단 마을이 마을 효과를 받도록 이렇게 이 아래쪽에 좀 지어줄게요. 그쵸? 그러면 A라인 지어주고 정보국도 올려줄 겁니다. 와, 돈 벌리는 거 보이세요? 아, 나비 그냥 바뀌어버려. 자, 이러면은 B라인, A라인 5tier 마법사 나왔고요.
That looks very flammable.
자, 이럴 때 약간 얘네들 많이 약해져. 공격이 1밖에 안 돼요. 하지만 대마법사가 나온다면 어떨까? 대마법사.
Eureka!
자, 계속 진행해볼까요? 잠깐만. <laughs> 잘못 눌렀어. 계속 진행해볼까요? 아, 렉 난다. 렉을 견뎌야 됩니다. 렉은 곧 돈이라는 의미니까. <laughs> 곧 돈입니다, 돈. 자, 그리고 얘도 놀고 있는데 그냥 슈퍼 폭풍까지 올려줄까? 얘도? 뭐 지금 올릴 필요까지는 없겠네요. 근데 여기는 연금술사. 얘는 A라인이 있긴 있어야겠다. 찍어주고. 지금 오히려 얘는 팔아놔야겠다. 드루이드 팔아놓고, 왜냐면은 얘도 팔고. 드루이드가 이제 연금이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못 먹게 하고. 어우, 사골 긴 것 봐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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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우야, 돈으로 일한 렉. 돈 렉. 어이구. 뚠뚠뚠. 우와, 씨. 적당히 돈 벌고 얘네 팔아야겠다, 얘네. 야, 이거 돈은 힘들겠다. 너무 많이, 너무 번다, 너무 벌어.
Oh, no hydrogen.
이 렉이 이제 얘네가 돈을 못 벌기 시작하는 타이밍쯤 오면은 이제 돈을 렉이 좀 풀릴 겁니다. 80라운드쯤 가면은 모압이 위주가 되면서 얘네들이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초반용 빌드지 사실 이건. 그냥 초반에 왕창왕창 집어먹고 이렇게 돈을 잘 벌리는 빌드가 또 어디겠습니까 근데.
That looks very flammable.
아, 이것도 팔아줘야겠네. 아, 너무 약해 공격력 대신. 하지만 마법사는 그냥 쓸어버리죠.
Eureka!
자리를 나중에 이걸로 옮겨야겠다.
Can I help you?
지금 딴 걸 지을 게 아니라 이걸 짓자. 여기다 지을까? 어차피 얘는 돈타워잖아. 뭘 지을 거냐면 여기다가 이 치누크 지원을 찍을 겁니다. 하강 길이도 좋기도 하고 타워를 이제 중간 쪽으로 좀 옮겨줄까 해요. 돈을 충분히 벌었으니까 모압이 너무 많이 나오기도 하고. 돈. 마법사부터 영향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일로 옮겨주고요. 왜냐면 지금 얘 좀 더 오른쪽으로 올려줘야겠다. 동금술사들이 공격력이 약한데 자꾸 오른쪽에서 애들을 잡다 보니까 계속 느려질 거거든요, 속도가.
Eureka!
이 타워도 새로 지어야 될 수도 있어, 그럼. 자, 아래로 옮겨주고. 자, 연금술사 효과를 받으면 좀 더 사거리가 길어질 겁니다. 아예 새 마을을 차리는 것도 괜찮아. 아, 근데 돈이 너무 많다. 아, 근데 금 발려서 다시 앞으로 가는 거 실화인가, 이거? 금 발리고 앞으로, 금 발리고 앞으로, 금 발리고 앞으로. 미쳐버렸네, 진짜. 마을을 다시 다 지어야겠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다시 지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Eureka!
Oh, no hydrogen.
아우, 미쳤다.
Hello?
그웬돌린이 있으면 공격력이 증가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속이 빠른 애들 상대로 좋죠.
Can I help you?
얘도 연구약자로 바꿔줘야겠다 슬슬. 아예 오른쪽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 일단은 얘가 좀 작아졌다가 커지는 위치.
Hello?
이제 팔아주고,
Oh, no hydrogen.
자, 여기다가 마을을 지어줄 건데, 이 마을은 이제 A tier, 이제 B, C tier까지 올려준 마을이 될 거고.
Oh, no hydrogen.
지금 얘가 자꾸 밀어버려가지고 자꾸 속도가 느려지는데 여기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그냥 위치에 고정, 터치 따라가게 하고. 어우 야, 금 발린 것 보세요. 금에다 불에다 그냥 다 발렸네. 다 발렸어 그냥. 어? 이 위치에 고정해 놓겠습니다.
Eureka! Oh, no hydrogen.
돈은 안 주네. 자, 일로 옮겨주고. 좋아요. 오우 야, 무슨 렉이야 이게. 멈췄나? 너무 많은 돈 때문에 멈췄나? 다시 킵시다. <laughs> 너무 많은 돈으로 인해서. 아, 녹스가 꺼졌어. 여러분이 그래도 핸드폰으로 하시면 이렇게 렉이 좀 심하지 않을 겁니다. 저도 핸드폰으로 할 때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컴퓨터로 하니까 약간 문제, 확실히 녹스가 문제가 있나봐.
Oh, no hydrogen. That looks very flammable. Hello?
근데 불태우는 게 이제 모양이 좀, 으악! 그웬돌린도 렉을 발생시키는 것 중 하나가 됐네. 무슨 효과지 이게?
Hello?
원래 이런 게 있었나 보구나. 불타고 금되고, 와, 이거는 좀 원래 78라운드 렉이 심하긴 하거든요. 워낙 풍선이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와, 그걸 떠나서라도 렉이 너무 심하다.
분명 근데 핸드폰 할 때는 렉이 안 걸렸습니다, 여러분. 핸드폰 할 때 렉이 없었어요, 분명. 안심하고 이 빌드를 쓰셔도 됩니다. 과연 그럴지 모르겠어요.
No, no hydrogen.
저 고정시켜놓고 영구약제 찍어주겠습니다. 안되겠다. 이거 돈금술사 여기서 멈춰야겠다. 너무 렉이 심하다. 대체하죠, 딴 애들로. 팔고요. 아우, 여기서 딴 데로 가다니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No, no hydrogen.
이건 시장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아, 이게 자신있게 들고 온 빌드인데 살짝 아쉽긴 하다.
Incredible! That looks very flammable.
핸드폰 버전은 렉이 가장 문제구나. <laughs> 렉 문제를 해결해. 렉 문제를.
No, no hydrogen. That looks very flammable.
자, 일단 중앙시장 하나 더.
No, no very flammable.
그래서 초반에 돈 잘 버는 빌드는 이것만 한 게 없어요. 왜냐면 얘는 라운드별로 돈을 또 벌기 때문에 단점이 있긴 있어.
No, no hydrogen.
게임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 갑자기. 마법사 왜 이렇게 세냐. 그리고 이렇게 셌던가?
No, no hydrogen.
자, 중앙시장 셋. 시장이 좋아요. 이제 라운드가 끝나면 돈을 왕창 주기 때문에 짓기도 편하고.
Eureka! No, no hydrogen.
라운드당 $1000씩 주던가? 그리고 얘네는 먹어줄 필요가 없어. 장점이 또.
That looks very flammable.
와우.
Hydrogen.
와, 마법사 왜 이렇게 세냐? 근데 마법사 약간 서브 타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마법사를 뭔가 쓸 수 있는 서브 타워들?
No, no hydrogen.
여기서 얘보다는 지금은 슈퍼 원숭이를 짓는 게 더 좋겠다. 왜냐면 영구약자가 있으니까 슈퍼 원숭이 최대 단점이 영구약자가 없을 때 너무 빨리 꺼진다는 거잖아요, 버프 효과가.
No, no hydrogen.
지금은 이거 지어가지고 오랜만에 흑채미나 드려볼까?
오랜만에 흑챔이다 진짜. 돈 나이스. 흑챔이 또 배드 잡는데 또 일가견이 있잖아요. 흑기사 최고의 모압 딜러. 와, 딜량 올라가는 속도 봐라. 아, 못 통과하죠. 겨우 DDT로는 못 통과하지. 아, DDT 되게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다 뭔가. 63라운드. 이렇게 소리가 컸나? 뭔가 이 풍선 터지는 소리가 웅장한데? 오랜만에 했더니 별게 다 좋아 보이는구만. 아, 너무 세, 너무 세. 미쳤어. 하긴 이게 위력이지. 이게 이제 슈퍼 원숭이를 쓰는 이유죠. 근데 이제 연금술사가 너프되면서 이 슈퍼 원숭이 이런 파워를 내지 못했었는데 최근까지. 제가 이것저것 연구하면서 진짜 안타까웠던 게, 와, 슈퍼 원숭이가 많이 뭔가 위상이 많이 낮아졌다. 이렇게 연금술사 의존도가 높았나 였거든요. 근데 바로 이거 이제 연구약제 짓자마자 약간 다시 옛날 느낌 나네. 캬. 흑 챔피언 나옵니다. 나와요. 흑 챔피언. 딜량 미쳐. 아, 올라가는 속도 올라가는 것 봐. 숫자 올라가는 거 진짜 미쳤다 그냥. 속도 올라가는 거 말해. <laughs> 숫자 올라가는 속도 좀 봐라 하려고 그랬는데 반대로 말했어. <laughs> 저기도 군대 소집 찍어줘야겠는데? 팔아버리고 소집 찍고 그냥 보내버리자 이대로. 근데 이게 흑챔하고 마법사 원숭이 두 개밖에 없는데도 깨네 이걸. 와, 간다! 와이씨, 베드 그냥 찢어지는데 그냥? 그냥 찢어지는데?
아, 마침 슈퍼 원숭이도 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아, 재밌다. <laughs>